안녕하십니까, 카트남 채작가입니다. 자, 녹화 방송으로 한번 제 생각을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오늘은요, 현대자동차에서 출시한 그 역작이라고들 말씀들 많이 하시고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오랜 연구기간 끝에 개발을 하셨다고 합니다. GV80에 대한 제 생각과 다양한 많은 분들의 생각을 이렇게 제가 한번 옮겨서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잘 아시겠지만 GV80은요, 대한민국 럭셔리 SUV는 맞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가격이 비싸요. 제가 경험을 하고 실제로 차량을 보고 저는 이미 시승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시승 영상은 사정상 제가 업로드를 못했어요. 그 영상에 대한 건 제가 천천히 업로드할 계획이고, 많은 유튜버들, 자동차에 관련된 다른 전문적인 유튜버들이 먼저 저보다도 더 빨리 영상을 올린 것 사실입니다. 하지만 먼저 느낌이라도 좀 말씀을 드려야만 될 것 같았고요. 영상을 잠깐 보시면요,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긴 합니다. 자, 이런 웅장한 크기와 정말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첨단 옵션들이 대량 대거 투입이 됐고요. 기본적인 어떤 옵션 이런 구성들이 매우 훌륭한 차량은 맞죠.
트렁크 매트를 젖혔을 때 커버의 손잡이마저도 예상 못하게 여기서 지금 보게 됐어요.
이 차량은 제가 인천공항에서 전시되어 있던 아주 신모델 바로 갖다 놓은 거를 제가 이틀 만에 어떻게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때 많은 인파 속에서 잠시 없을 때 제가 살펴본 좋은 기회가 됐었죠. 근데 이 차량을 가만히 보면서 느낀 건요, 그 기본 베이스 그리고 차량의 어떤 주어지는 기본 프레임의 크기가 생각보다 많이 작았습니다.
딱 봐도 G90이었어요. 멀리서 봤을 때. 하지만 GV80이었고 생각보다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러나 작은 사이즈도 아닌 딱 산타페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산타페 정도 이상의 크기를 생각을 안고 가신다면 실망이 좀 앞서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큰 차는 맞아요. 우리 현대 자동차의 어떤 여러 가지 역작에 대한 어떤 그런 마인드와 그런 어떤 그 책임감을 가지고 개발한 차량인 만큼 크고 우람한 차는 맞는데, 분명히 우리의 기대감의 그 기준치에는 도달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거 들어온 지 며칠 안 됐죠? 오늘 18일이니까.
그래서 생각보다는 작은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안고 이 차량을 보는 걸 저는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미 제 영상을 보기 전에 매장에 가셔서 이 차량을 구경을 하신 분도 계시겠죠.
3.0이요?
시운전도 해보고 승차감에 대한 부분도 많이 느끼시겠지만, 일단은 승차감에 대한 부분을 제 느낌을 한번, 지금 완전 노프레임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한 5천만 원 넘겠네요.
그 느낌을 말씀드리면요, 생각보다 솔직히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사이즈 스텝. 예.
기본가가 7, 8천 되는 어떤 옵션, 아니, 기본 가격이 있는데, 이 가격 대비 주행 질감은 솔직히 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GV
그리고 디자인이나 이런 옵션, 지금 3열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렇게 트렁크 시크릿 커버도 있는데 요즘은 이런 구성은 다 잘해요. 하지만 기본기라는 건요, 차량의 서스펜션과 에어 서스펜션도 좀 넣고 그리고 좀 탄탄하면서도 안락한 주행감을 줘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많이 미흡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수동으로. 아니, 누르면은 접히기만 자동으로요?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엔진 출력을 올린 건 잘했습니다.
아닙니까?
하지만 그 출력이
아, 한 번만 누르면.
타고선 느껴보는 운전자에게 제공되는 출력 치고는 조금 가격대 치고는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아, 수입처럼 해놨나?
그래서 정말 냉정하게 지금 편한 영상으로 노프레임으로 이렇게, 노컷으로 한번 가고 있는데, 저 같으면요 그 가격이면은 BMW X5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딱 산타페
하지만 AS 걱정되고 이런 우려 때문에 대부분 국산차를 선호하시는 건 맞는데, 그래도 저 같으면은 이 가격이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싱글로. 예.
근데 만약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사륜구도.
엔진의 성능은 훌륭합니다. 근데 이것이 지속적으로 1년과 2년 후에도 똑같은 성능을 발휘하고 똑같은 내구력을 표현해준다면은 저는 당연히 gv80을 선택을 할 겁니다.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석은 이렇게 문을 여니까 시트가 뒤로 밀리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많이 느껴보시겠지만 국산의 SUV, 국산의 승용차들 많이 타보시면 1년 또는 2년만 넘으면은 초반에 그 컨디션을 유지하는 차는 거의 없습니다.
뒤로 밀리고,
유지했다는 차량들의 공통점은요, 차주님께서 좋은 합성오일을 넣거나 장거리를 많이 뛰시거나 그리고 냉간 시 여러 가지 워밍업을 충분히 하시거나 그런 관리를 많이 받으시는 거죠.
다이얼식으로 바뀌었네요. 파킹 중간 드라이브, 오토 홀드 기본이고, 파킹이 이제 전자동으로 전진과 후진 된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제가 봤을 때는 세차도 중요하지만 세차는 잠시 접어두고요.
이제 작은 컵들은 들어가겠네요.
세차를 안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엔진과 어떤 그런 소모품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시면은 저는 그만한 컨디션이 나오는 관리가 잘 됐다고 보여집니다.
시인성이 굉장히 좋네요. 시인성이. 이게 지금 잠가놨나 보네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조금 매우 아쉬움으로 남았던 건 사실이죠.
이 정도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공간적으로 크고 수입차 같은 느낌이 또.
전면과 후면과 측면과 실내에 대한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패키지만 봤을 때는 당연히 사고 싶거든요.
핸들의 그립감.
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 핸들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어떤 일부 유튜버들은 좋다고들 말씀하신 분 계시고, 그런데 저 카트남인 제 채작가가 본다면요, 저는 이 핸들의 어떤 스타일은 조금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싫증이 빨리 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제네시스 핸들 스타일을 유지했어도 참 좋았을 텐데 왜 굳이 이런 스타일을 고수했나라는 의문이 들고요. 마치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정장 슈트 정말 잘 입고 신발을 조금 핏이 안 맞는 신발을 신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정말 정장인데 세미 캐주얼 정장인데 너무 세미 캐주얼로 가서 약간의 캐주얼 스타일 같은 그냥 구두를 신었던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핸들에서 조금 가져오는 실망감이 들었고, 얘가 이제 운전을 나중에 실제로 해보시면 알겠지만 자율주행이긴 하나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회피 기능도 좋았고, 근데 이게 요즘에 수입차의 어떤 그 느낌하고도 거의 따라가는 수준이지 이게 그거를 밟고 올라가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근데 웹상에서는요, 이 현대자동차 기아차들이 굉장히 우러러보고 각광을 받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 차량에 대해서 냉정하게 할 때는 상당히 조심성도 있습니다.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나 유튜버인 저로서 아직 시승기랑 이 차에 대해서 전문적인 어떤 제 분석에 대한 다른 영상, 지금 이것도 있지만 더 큰 걸 올리지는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솔직한 느낌을 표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따로 한번 풀어나가 봅니다. 증강현실에 대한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들은 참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소비자들이 정말 얼만큼 오래도록 느낄지는 의문이 되겠고요. 이 비싼 가격인데 이 디자인을 얼만큼 그대로 유지해 줄지도 저는 걱정이 됩니다. 분명히 2년 후쯤에는 페이스가 나올 겁니다. 계속 나오고 새로운 게 나오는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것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거는 상당히 좋은 자세라고 봅니다. 그 디자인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조금씩 페이스되고 페이스되고 해야지 소비자들도 쉽게 당황하지 않는 구석이 있는 건데, 너무 많이 바꿔버리면은 실망감이 크고 다음에 이 차를 또 생각을 할 때 다시는 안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은 좀 우려가 됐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클러스터의 시인성 상당히 좋고 HUD의 전동식이라
제가 봤을 땐 말이죠. HD의 시인성, 옵션 같은 것들, 이렇게 핸들 높낮이 완전 자동, 이거는 가격이 이런데 당연히 들어가야죠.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네임 밸류도 이제 상승하는 제네시스잖아요.
무선 충전, USB 충전 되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가격은 사실 안 맞다고 보고요.
눌렀다가 다
저는 한 5천 중반에서 6천 초반까지가 딱 좋다고 봅니다.
버튼 시동 여기 위치를 하고 있고요.
모하비보단 조금 비싸게 했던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와이퍼와
근데 너무 비싸게 가서 저는 그 부분이 많이 아쉽고, 돈 있으시거나 여유 되신 분들은 꼭 사시는 것도 정말 좋죠.
와이퍼 인터넷에서는 저도 많은 정보를 섭취하다 보니 냉정하게
훌륭하죠. 근데 대부분 이런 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아무래도 좀 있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8,730만 원.
전시 차량 가격이고요.
수입차를 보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풀옵션은 9,000
이제 그거는 그러니까 7인승에다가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국산 내수
7인승이다.
무광 옵션이
브랜드인데
네.
추가가 되면은 아마
한국의 소비자를 생각하실 때 가격 대비 동등선을 만들지 말고 가격을 아래로 선정하는 건 좋은 거고요.
잘 나온 것 같아요. 수입차 같아요. 마치 BMW X7 같은 느낌도 들고.
그 아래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래로 선정하는 그 가격 내에서 과연 수입차하고 견주었을 때
점점 때가 많이 타고 있습니다.
자, 네, 그렇죠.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우선시 많이 생각할 수 있나, 그 범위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시승하셔서. 이건 사이드 스텝이 없지만 또
근데 많이 생각할 고민은
액세서리로 추가는 가능합니다.
하면은 가능하고.
비교적 적기 때문에 수입으로 가신 경우가 당연히 많다는 거죠.
소프트 클로징은 그런 기본인 건가요, 이게?
소프트 클로징도 이제 옵션.
제가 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특히나 제 주위에 지인이 많이 계세요.
옵션입니까?
사실 요 GV80을 생각하시다가 바로 수입으로 가시더라고요.
핸들의 디자인은요, 많은 호불호가 나온다.
그래서 저도 한편으로 좀 아쉬웠던 게, 조금만 더 조절하고 신경을 써갖고 고러한 분들의 어떤 구매층들을 좀 땡겨 주셔야 되는데, 그냥 다른 거 볼 거 없고 브랜드 name value를 너무 올리거나 가격을 너무 올려서 그렇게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아예 그냥 겸손한 자세로 조금 신중하게 영업사원 선생님들의 마인드도 똑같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현대기아 훌륭하십니다. 근데 같이 동승해서 시승을 해보면요, 너무 기고만장하신 것도 사실 솔직히 있습니다. 인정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고요. 사실 겸손하셔야 돼요. 저도 겸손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우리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시는데요. 수입차 매장 벤츠나 이런 데 한번 가보셔서요, 시승 한번 해보시는 걸 적극 권장을 해드립니다. 네임밸류라는 건요, 기업에서 만들고 소비자하고 함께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만드는 그 입장이 어떤 선인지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무조건 좋고 무조건 최고라고 말하는 건 전부가 아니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분들은 이미 너무 똑똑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훌륭한 GV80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짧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휠 보십시오. 20인치가 넘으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여기서 승차감을 또 많이 깎아먹는 것도 사실이고요. 이런 건 자랑이 아니에요. 2천만 원 초중반의 차도 그 이하에도 아마 있을 수도 있겠는데, 펑크난 타이어를 우리가 수리할 수 있는 직접적인 키트가 있는데, 이거는 이 정도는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고, 대신 스페어 타이어를 안 준다는 거죠. 원가를 절감을 해야 되니까요.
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제 생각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우리 소비자분들은요, 이미 머리 위에 있으세요. 브랜드의 머리 <laughs> 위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업 이런 제조업체에서는요, 조금 한 번쯤은 우리가 name value를 너무 올린다는 어떤 그런 마인드에서 소비자를 잠깐 뒤로 놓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같이 만드는 같은 개념으로 함께 교육하고 함께 듣고 함께 느껴서 성장하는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요, 독일이라는 자동차들, 독일이라는 나라에 독일이라는 브랜드로 자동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우디, 폭스바겐, 벤츠, BMW 등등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차들의 공통점들은요, 국민들과 함께 만든 그런 name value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빨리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로나 사태 이전에 중국을 가갖고 중국의 이제 자동차 매장을 가봤는데, 그 중국의 자동차가 성장하는 이유는요, 중국의 국민성, 자국민들과 브랜드가 함께 만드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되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만 너무 올리지 마시고요. 현재 이 상태에서 한 2천만 원 내리시고요. 그리고 엔진 성능만 너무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미션의 단수만 너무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단수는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소비자분들 다 아세요. 가장 매칭이 되고 내구력 좋은 미션과 이것을 도입하려고 노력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다가 안 되면요, ZF 미션 아니면은 정품에 대한 어떤 독일산 같은 걸 넣어서 하는 것도 IC 미션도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소비자분들이 많이 인정해주고 하시는 거니까 계속 이렇게 쭉쭉 고객 소비자와 함께 가는 그런 기업으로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이렇게 두서없이 오늘 좀 드려봤습니다. 노컷, 노편집본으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제공을 해드렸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비자분들이 다양한 영상을 보시면서 차량을 훌륭하게 선택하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개소세가 인하가 돼서 많은 분들이 차를 정말 많이 사시더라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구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의 영상은 제가 이제 그 소렌토 하이브리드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그걸 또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남 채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노편집입니다.